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대신 해주고 대신 리뷰한 남자 신생입니다. 센즈님께서 초보자가 돈 많이 버는 법 좀요 라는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그럼 알려드리죠. 일단 저도 초보자 입장에서 시작해야 하니까 새로운 슬롯을 만들어서 시작해보겠습니다. 만들어. 대충 튜토리얼 깨주시고 그 다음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흔히 구할 수 있는 돌을 40개 구해야 합니다. Oh shit, 돌이 아니라 철밭이군요. 원래 돌검을 만들려고 했지만 철검을 만들어야겠습니다. 휴, 상당한 시간이 걸렸어요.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슬라임 석탄 작전 개시합니다. 슬라임 섬으로 가서 노동을 시작합니다. 저희의 목표는 기어를 얻는 게 목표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돌검과 철검의 데미지를 보여드리려고 두 개를 가졌습니다. 어? 이거 맞아? 철검이랑 돌검이 데미지가 똑같습니다. 젠장, 이럴 거면 돌검만 만들어서 슬라임 잡으러 올걸. 지금은 새벽 시간이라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킹 슬라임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 많으면 킹 슬라임을 잡아서 기어를 빨리 획득할 수 있을 텐데 지금은 잡을 수 없으니 그냥 부탁을 합니다. 고인물이긴 말이죠. 참 쉽죠. 어우, 이런 운이 좋군요. 핑크 기어를 얻었습니다. 당장 팔러 가야겠어요. 원래는 초록 기어 10개만 얻어서 팔 계획이었지만 핑크 기어는 너무 비싸니까 바로 팔러 갑니다. 하지만 기존에 경제 레벨 25레벨 달성해야 합니다. 그래야 프로 상점에 가서 판매를 할 수 있죠. 어쩔 수 없이 저는 밀농사를 오지고 지리게 지어서 25레벨 달성해줍니다. 밀을 대충 몇천 개 정도 파니까 경제 레벨 25레벨 달성했습니다. 이제 진짜 기어를 팔러 가봅시다. 오우, 64만원이 모였습니다. 자, 돈을 모았으니 돈을 효율적으로 사용해봅시다. 검 한 자루, 마법서 하나를 삽니다. 둘 다 해서 10만원? 마법서는 루비 지팡이 다음으로 데미지가 셉니다. 뭐 DPS가 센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마법서를 구매해줍니다. 마법서를 가지고 다시 노가다를 시작합니다. 훨씬 쉽게 잡히죠? 아, 슬라임 잡기가 너무 귀찮다고요? 그럼 광장에 있는 스노우를 파서 파세요. 개당 5,000원 정도 팔 수 있습니다. 이론상 1시간에 1600개, 거의 1600개를 팔 수 있습니다. 판매를 하면 약 800만원 가치가 나오죠. 하지만 프로상점에서 판매할 수 있는 곳은 한정적이어서 운이 좋아야 판매를 할 수 있습니다. 슬라임 잡고 눈 파고 슬라임 잡고 눈 파고를 반복하시면 돈이 많이 모였을 겁니다. 그러면 이 돈으로 농장을 해야 합니다. 어떤 농장을 해야 할까요? 돈을 넉넉히 모으면 무 아니면 호박을 농장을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무를 준비했고 크레이트 패커 2tier를 준비했습니다. 대략 1500만원 쓴 것 같군요.
자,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농장을 운영해서 돈을 벌고 돈이 벌리면 점점 규모를 키우다가 농장 토템 업글 하면서 돈을 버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 용광로도 구매하고 드릴로 구리를 캐서 레드 브론즈를 만들어서 팔 계획입니다. 아주 짭짤합니다. 돈이 부족하다? 그러면 슬라임 잡고 눈 파고 슬라임 잡고 눈 파보고를 반복하시면 됩니다. 이것을 반복하시면 어느새 돈이 쌓여있을 겁니다. 부자 되는 거 별로 어렵지 않아요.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아, 참고로 이 농장 키우는데 대략 3일 걸렸습니다. 이상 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I've become so numb, can't feel you there. Become so tired, so much more aware.